Oh my God!
존나 어지러운 거 본 것 같은데 지금? 와, 너희들은 유미가 점멸 드는 거 보고 싶니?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상형 월드컵은 바로 홍철 없는 홍철팀 리그오브레전드 편. 롤에서 이 능력이 빠지면 가장 쓰레기 같은 챔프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 캐릭터에는 얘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걸 한번 보여줍시다. 총 32강이고요. 과연 이번에 어떤 애들이 나올지 오늘 리그오브레전드 이상형 월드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비전 이동 없는 이즈리얼, 포탑 없는 하이머딩거. 와, 둘 다 제일 중요한 게 없어. 포탑 없는 하이머딩거는 이것도 좀 많이 쓰레기지. 야, 이즈리얼은 그래도 Q, W, R 하나같이 다 강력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하이머딩거 포탑 없다? 아무것도 없다. 미사일 던지고 스패너 던지고 망치 던지고 그래야 된다고. 알러 없는 퀸 대 윌럼프 없는 누누. 둘 다 동물이 없네. 이야, 만약에 윌럼프가 없으면은 누누 눈 던지는 거밖에 못하거든요. 야, 솔직히 윌럼프가 다 하잖아. 누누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건 눈 안에다가 돌 넣어가지고 좀 아프게 맞게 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이 소환사 협회에서도 잼민이법이 있을 거란 말이야. 퀸이 좀 더 불쌍하다. 은신 없는 이블린, 그림자 없는 백스. 아니, 암살자가 암살을 해야 하는데 암살을 못해요. 미인계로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은신만 안 됐을 뿐이지 잘 컸으면 세잖아. 그런 말도 있잖아요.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이다. 그림자 없는 백스네. 알파 없는 마스터이, 촉수 없는 일라오이? 아, 일라오이는 근데 근육 자체가 너무 강하지 않냐? 근데 마스터이는 <laughs> 얘들아, 나에게 방법이 있어. 일단 니들이 한타를 열어. 그럼 내가 backdoor를 칠게. 근데 알파가 없다? 둘 다 중요한 게 없어요. 근데 외형만 봐요. 마스터이를 보고 쫄까요? 일라오이를 보고 쫄까요? 다쿠야. 외견만 보면 진짜 바로 눈 깔아야 돼. 촉수 없어도 이걸로 후려치거든요 애초에. 이건 알파 없는 마스터이. 이거 너무 심각하다 마스터이. 늑대 없는 킨드레드 대 창 없는 니달리? 늑대 물어.
늑대 어서.
근데 물지 못해. 창 없는 니달리? 니달리는 애초에 쿠거폼이 있어가지고 굳이 창이 없어도 쿠거폼이 상당히 세거든. 형, 늑대 없는 킨드 노골이야. 제발. 형, 니달리는 창 사실상 못 맞추니까 없어도 됨. 늑대 없는 킨드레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 없는 오리아나 대 식물 없는 자이라. 일단 구체 없는 오리아나 왜함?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냥 인공지능이야. 이거 그냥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야. <laughs> 식물 없는 자이라. 둘 다 평타밖에 못 치는데요? 아, 둘 다 쓰레기인데? 둘 다 워낙 쓰레기처럼 느껴져가지고 현실적으로 갈까요? 둘 다 없으면 얘들은 뭘 할 수 있나? AI 3단 요원 시스템밖에 못해. 식물 없는 자이라, 그라목손 선에서 컷이야 그냥 얘. 그나마 더 쓰레기 같은 자이라 하겠습니다. 흡혈 없는 블라디미르 대 거미 없는 앨리스. 아, 근데 앨리스는 자기 자체가 거미폼이 되잖아. 똘마니 거미들만 하는 거 아니야? 거미폼을 못한 앨리스면은 그냥 고치 싸게 되네. 흡혈 없는 블라디. 흡혈만 못할 뿐 피를 뭐 뿌리는 행위는 되는 거죠. 흡이 아니네, 그냥 혈이네. <laughs> <laughs> 그냥 자기 피 깎이면서 상대 피도 깎는 거야. 와, 상남자 아니냐? 진짜 top에 어울리는 남자가 됐는데? 이게 진짜 망난이지. 검이 없는 앨리스 하겠습니다. 변신 없는 케인 대 망치 없는 뽀삐. 아니, 뽀삐는 애초에 그 쉴드가 있잖아요. W로 쉴드해서 진입 맞고 벽쿵하면 되니까. 근데 제일 쓰레기 패시브를 갖고 있는 애가 변신을 못한다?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망치 없으면 딜 안 나오죠? 아니, 왜 굳이 딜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세요? 역발상이야 탱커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 얘가 변신을 못하면 왜 하는 거야? 야, 얘 레드는 혼자 먹을 수 있냐? 난 개인적으로 케인이 좀 더 쓰레기 같아. 왜냐하면 이 둘 축으로 변하기 전까지는 내가 찢어발겼어. 그냥 트런들의 밥이던데요? 근데 뽀삐는 진짜 세. 데이지 없는 아이번 대 처형 없는 파이크. 와우. 근데 파이크는 딜은 세지 않아? 파이크 스킬 세트이 좋잖아. 작살 던져서 끌고 오고 한번 훑어 지나가면서 스턴 걸고 그 다음 은신. 근데 이 처형 시스템이 좋아가지고, 왜냐면 얘가 처형을 하면은 팀원한테 돈을 줄 수 있잖아. 근데 애초에 얘는 괜찮아. 근데 데이지는, 아니 데이지란다. <laughs> 봐봐, 얼마나 자연스러우면 이 친구의 챔프명을 데이지라 했겠어. 파이크보단 역시 데이지, 아 자꾸 데이지라 하네. 아이번이 낫다. 아이번 하겠습니다. 은하살 없는 베인 대 픽스 없는 룰. 어우 어지럽다. 자, 은하살 없는 베인. 실질적으로 이제 고정딜이 없는 거예요. 고정딜 없는 베인이고, 근데 베인은 은하살이 없어도 원딜러잖아. 궁 쓴 다음에 구르면 애초에 은신이잖아. 픽스는 이 패시브만 당당하다고요? 그러면 쉴드만 걸어주는 거네? 그냥 고정딜 없는 베인데 쉴드 못 걸어주는 룰루라고 생각하면 돼요. 룰루가 좀 더 안 좋을 것 같아. 얘는 애초에 스킬 세트이 괜찮아. 버섯 없는 티모 대 스칼 없는 클레드. 둘 다 요들 새끼들인데 <laughs> 버섯 없는 티모면은 에? 근데 클레드는 스칼이 있어야 클레드 아니냐? 얘가 이거 다 해주는데 티모는 애초에 은신도 되고 독도 날리고 해서 그나마 괜찮아. 근데 스칼 없는 <laughs> 클레드면 야 달리지도 못해. 왜함? 스칼이 조심스럽게 클레드한테 지게를 권하면은 그냥 얌전히 올라타면 돼. 클레드야. <laughs> 주인 타. 벌써 그렇게 됐나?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타는 거지. 어느 산으로 버릴 거야? 저는 클레드 할게요. 구체 없는 신드라 대 그랩 없는 블리츠크랭크? 근데 그랩 없는 블리츠크랭크는 우리는 많이 봤어요. 우리는 그랩 없는 블리츠크랭크를 많이 봤답니다. 10년아 좀 끌어봐 <laughs> 이런 말 많이 나와. 되게 어색하지 않아 이 친구가. 애초에 얘는 E가 좋아. E 자체가 모든 CC기가 통하지 않는 airborne이야. 구체 없는 신드라. 자, 신드라가 메인 딜이 이제 구체거든요. 이 구체가 많을수록 신드라가 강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구체가 없는 신드라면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거죠? 구체 없는 신드라 하겠습니다. 깃털 없는 자야 대 술 없는 그라가스. 홀리 쉣. 평타를 못 쳐요. 얘 이 친구는 깃털로 때리는데 평타도 못 치는 쓰레기가 됐는데요? 술 없는 그라가스 괜찮아. 술배로 치면 돼. 알죠? 그라가스 술배 존나 아픈 거. 술이 없는 거지 술통은 있잖아. 깃털 없는 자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존나 어지러운 거 본 것 같은데 지금? 와, 야, 이거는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자, 스택 없는 나서스 대 붙을 수 없는 유미예요. 자, 스택 없는 나서스, 그러니까 Q stack이 이제 내려 찍는 거거든요. 내려 찍을 때마다 이제 스택이 차가지고 Q의 데미지를 올리는 건데, 애초에 나서스는 Q stack이 없어도 얘 그 스킬 세트이 좋아요. W로 사람 느리게 하고, 그 다음에 E로 장판딜 넣고, 궁으로 이제 마법 저항력 높이고, 그래서 Q가 없어도 상당히 쓸만한 AP입니다. 근데 holy fucking shit! Holy shit! 붙을 수 없는 유미? 너 라면 압수야. <laughs> 귀환할 때마다 한 번씩 쓰다듬어주는 길고양이 역할밖에 못해. 궁이요? 궁 쓰기도 전에 찍힐 것 같은데요? 아, 의외로 딜도 세고 유지력 좋다고요? 너희들은 유미가 점멸 드는 거 보고 싶니? 진짜 계열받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럼 뭐해, 붙질 못하는데. 끝났어. 붙을 수 없다는 거에서 끝났어 얘는. <laughs> 자, 홍철 없는 홍철팀 리그오브레전드 16강전입니다. 포탑 없는 하이머딩거 대 알파 없는 마스터이. 이제 메인 딜이 다 빠지는 거잖아요. 난 딩거 쪽 미사일 준내 날리거나 폭탄 그냥 통통 튀긴다거나. 이건 알파 없는 마스터이로 할게요. 워낙 이게 좀 너무 독보적이라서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데이지 없는 아이번 대 늑대 없는 킨드레드. 우리 데이지, 죄송합니다. 아이번. 아, 뭐 자꾸 왜 데이지라 했냐 얘를. 그래도 킨드레드는 궁이 좋으니까, 양의 안식처니까 킨드레드가 하는 거잖아. 그리고 궁으로 애들 보호해줄 수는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데이지 없는 아이번은 도대체 뭘 할 수 있나요? 아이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하지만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는 있다. 데이지 없는 아이번 하겠습니다. 붙을 수 없는 유미 대 식물 없는 자이라. 어우 쉣, 어지러운데? 유미는 붙을 수만 없을 뿐이지 스킬은 쓸 수 있어. 자이라 스킬들이 하나같이 다 식물을 쓰네. 이건 자이라 올릴게요. 픽서 없는 룰루 대 스칼 없는 클레드. 어우 쉣, 이건 다쿠 아니냐? 스칼 없는 클레드 뭐 어떻게 하라고. <laughs> 궁도 못 써. 클레드 하겠습니다. 스칼 없는 클레드 대 식물 없는 자이라 하니까 클레드가 왜 좋아 보이냐? 자, 리그오브레전드 8강입니다. 와, 그래도 클레드가 양반인 것처럼 느껴지네요. 자이라가 식물이 없으면 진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클레드 그래도 총이라도 쓸 수 있지. 개불쌍해 자이라. 이건 자이라 올릴게요. 자, 어느덧 4강전. 식물 없는 자이라 대 깃털. 홀리 쉣! 둘 다 뭘 할 수 있는 거죠? 자이라 평타라도 친다고? 아, 이건 깃털 없는 자야 할게요. 자, 리그오브레전드 홍철 홍철팀 결승전입니다. 깃털 없는 자야 대 그림자 없는 백스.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거죠? 자야의 스킬 세트은 다 기타에 관련이고요. 평타랑 스킬을 못 쓰는 자야. 아, 그래도 자야는 라칸이 있네. 필살기 라칸 소환하면 돼. 근데 백스는 외로워. 아, 유부남 비에고를 좋아해? 홀리 쉣!
결정했습니다. 저는 그림자 없는 백수로 할게요. 친구도 없어. 자, 홍철 없는 홍철팀 리그오브레전드 우승자는 그림자 없는 백수로 결정을 했습니다. 픽스 없는 룰루. 게임 끝날 때까지 컨트롤 4만 계속 눌러도 1인분임. <laughs> 아, 그렇네. 랭킹 한번 볼까요? 에트알 없는 소나? 맞네. 아니, 말도 못해, 음악도 연주 못해, 남은 거라고 묵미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쓰레기 챔프 홍철 없는 홍철팀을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모두 유바!